아, 안녕하세요. 다생다튜브의 람보르입니다. 아, 제가 또 급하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어, 저희 어머니께서 급하게 호출을 하셨어요. 좀 지금 보이, 보시는 것과 같이, 어, 새끼 까치거든요. 요즘 같은 시기에, 그러니까 이소를 하는 새끼새들이 엄청 많아요. 그 이소라는 거는 뭐냐면, 둥지에 있던 새끼새가 이제 부모 곁을 떠나서 이제 독립하는 그 단계를 말하거든요. 근데 그 시기에는, 어, 아직 새끼다 보니까 잘 날지를 못해요. 그래서 종종 나무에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새들이 엄청 많은데, 뭐 작년에도 있었거든요. 뭐 제 영상 보시면은 맷비둘기가 있어요. 그 당시에도 똑같은 상황이었고, 그래서 그 당시에도 이제 부모님 호출로 인해 <laughs> 또 급하게 부모님 댁 가가지고 맷비둘기를 데리고 와서 케어를 해서 다시 야생으로 보내준 적이 있어요. 어, 지금하고 똑같은 시기예요. 그 당시도 오월이었고 지금도 오월이잖아요. 어, 참 제가 살다 살다 이제 까치까지, 어, 제, 제 이럴, 이럴 거라고는 <laughs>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 글쎄요. 일단은, 어, 일단 부모님 집에서 이제 데리고 이제 저희 집으로 다시 왔어요. 왔는데, 일단 부모님 집에 갔을 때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어, 먹은 게 없더라고요. 그 이런 새 목 밑에 보면은 소낭이라고 해가지고 이 새들의 위가 있어요. 위. 만약에 뭘 먹었다면은 이 위가 좀 빵빵했을, 빵빵했을 텐데 만져보니까 텅 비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부모님 집 갔을 때 일단 제가 또 요즘에 앵무새 이유식을 먹이고 있잖아요. 그 이유식을 이 아이한테도 줬습니다. 물론 앵무새들보다 더 많이 먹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이제 빵빵하게 소낭을 채워준 상태고요. 어, 얘 같은 경우는 착해요. 이렇게 만져도 가만히 있어. 되게 착해. 아이고, 어, 어쩌다가, 응?
어쨌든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아무튼 저희 어머니께서 하신 말씀은 그 당시에 아무튼 이제 땅에 이 새끼 까치가 떨어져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 주변에 길고양이들이 엄청 많아요. 그, 그 저희 어머니 사시는 그 아파트 단지 내가 아무래도 이제 서울 도심, 도심 가고 길고양이들도 엄청 많아서 이 아이 주변에 고양이들이 엄청 많았대요. 근데 아무래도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이 고양이들도 쉽게 다가오질 못했던 거죠. 근데 만약에 그런 상황에서 그냥 이 아이를 두고 그냥 다시 집에 왔다 하면은 과연 이 아이가 멀쩡하게 잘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수많은 고양이들이 노리고 있는데 당연히 위험한 상황이 발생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는 동물을 좋아하시는 분인데 또 아이러니하게도 동물을 키우시는 거는 싫어하세요. 동물을 키우는 건 지금 현재 저희 부모님 댁에 있는 저희 강아지 콩이, 콩이가 유일하고요. 동물을 키우시는 걸 진짜 싫어하시는 분이에요. 그런 분이 이렇게 데리고 왔다는 거는 정말 그 당시 상황이 아주 상당하게 위험했다는 걸 저는 아들이니까, 아들이고 이제 어, 저희 부모님을 아니까 그렇게 판단을 했어요. 물론 작년에 맷비둘기도 상황은 똑같았고, 근데 만약에 그런 위험한 상황이 아닌데도 데리고 왔다면은 저는 다시 원래 있던 자리에 이 아이를 놔줬을 겁니다. 원래 이 야생조를 데리고 와서 개인 사육을 하는 거는 불법이에요. 물론 야생조마다 좀 다를 수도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 어 이제 불법이 될 수도 있고 합법이 될 수도 있는데, 그 합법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뭐냐? 이런 상황에서 구조를 해가지고 집에 데려오고 나서 뭐 야생동물 보호센터에 전화를 해서 문의를 하는 거예요. 이러이러한 상황에서 이 까치를 데리고 왔다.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문의를 하시면은 야생보호센터에서는 본인들이 케어할 수 있는 상황이면은 본인들이 직접 와서 얘네를 데리고 갈 거예요. 근데 만약에 본인들이 지금 케어할 상황이 안 되고, 이제 왜냐면 다른 야생동물들도 엄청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까치 같은 애들도 데리고 와가지고 케어를 잘 못, 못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통화해보니까 그런 상황이었고, 근데 만약에 이 구조한 사람이 어 나는 이 까치를 케어할 수 있다. 어, 집에서 새도 많이 키우고 있고 케어할 상황이 된다. 만약에 이 아이가 날 수 있을 때까지 케어하고 케어를 하고 다시 자연으로 보내준다는 조건 하에 내가 케어해도 되, 내가 직접 케어를 해도 되겠냐 라고 얘기를 하면은 동물보호센터에서도 쉽게 오케이를 해요.
왜냐하면 이제 본인들이 케어하기가 힘드니까. 근데 그런 상황에서 구조를, 직접 구조를 하신 분이 케어를 해주겠다는데 당연히 좋아하죠. 뭐 제가 뭐 이 아이를 뭐 평생 키울 것도 아니고, 솔직히 까치 키우지도 못해요. 아무튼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데리고 왔고, 어, 일단 내일, 그러니까 지금은 시간이 많이 늦었어요. 지금 벌써 새벽 한 시인데 내일 일단 일어나서 야생동물보호센터에 연락을 할 겁니다. 해가지고 작년과 똑같이 어, 또 이러한 상황이다, 데려가서 케어할 수 있냐 라고 물어보고, 힘들다 그러면은 또 마찬가지로 저는 또 허락을 받아서 이 아이가 잘 날 수 있을 때까지 데리고 있다가 다시 야생으로 보내줄 생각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건 합법이에요. 불법이 아니죠. 저는 분명히 허락을 구했고 오케이를 해서 케어를 한 거니까. 이러한 행동이 뭐 다른 사람 입장에서는 뭐 멋있어 보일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어 지금 이 아이는 이소 단계라서 이렇게 나무, 이렇게 둥지를 떠나가지고 이 나무 땅 위로 이제 떨어진 건데, 이걸 데리고, 그러니까 분명히 주변에서 부모도 보고 있을 텐데 이렇게 데려오는 건 납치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분께서 잘못 알고 계시는 게, 납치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만약에 제가 멀쩡히 둥지에 있는 새를 거기서 새 한 마리를 데리고 나오, 데리고 오면은 그게 바로 납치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본인 스스로 둥지를 떠났고, 떠났는데 잘 날지를 못하다 보니까 그 땅 위에서, 어, 수많은 위험이 있는 그 땅 위에서 날지도 못하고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어? 그런 상황에 있는 아이를 데려오는 거는 그게, 그런 게 바로 구조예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는 생명을 데려온 거잖아요. 과연 이게 납치일까요? 이런 게 바로 구조예요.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 같은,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는 동물 키우는 거를 싫어하시는 분인데 왜 데려왔을까요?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으니까 데리고 오신 거예요. 왜냐하면 그 주변에도 실제로 고양, 많은 고양이들이 이 아이를 보고 있었대요. 근데 사람들이 있다 보니 쉽게 다가오지 못했던 거예요. 만약에 이 아이를 그대로 그 자리에 방치를 했다면 어떤 일이 발생했을까요? 그 수많은 고양이들이 이 아이를 차지하기 위해서 엄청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겠죠? 그럼 이 아이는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데리고 온 건데 당연히 이게 구조죠. 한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살릴 수 있는 건데. 아무튼 납치라고, 납치라는 표현은 정말 잘못된 표현이고, 굳이 뭐하러 납치를 하겠어요. 키우지도 못하는데. 까치를 오래 키우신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 까치는 성격이 엄청 고약하고 드셉니다. 그리고 농작물이나 과수원에 있는 과일들을 죄다 막 뜯어 먹고, 거의 시골에서는 이 까치가 흉조예요. 농작물을 다 파괴한다 그러더라고요. 뭐 우리나라에서는 까치는 길조다라고 하는데, 어, 우리나라 내부, 내에서도 어느 지역에서는 얘는 흉조다라고 하는 데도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나라 흉조는 까마귀라고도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오히려 까마귀보다 이 까치들이 더 난리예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얘를 뭐 평생 키운다는 거는 솔직히 좀 상당하게 좀 귀찮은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또 집에서 키웠다가 또 뭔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고, 또 얘네 같은 경우는 또 새장에서 키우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얘네도 대형이, 사이즈가 크단 말이에요. 크고 얘네도 철새예요, 철새. 겨울이 되면은 자, 월, 그러니까 또 따뜻한 곳으로 떠나요. 그런 철새기 때문에 집안에서 사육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 그거는 감옥에다 가둬놓고 키우는 거랑 똑같은 거죠. 얘네 같은 경우는 어, 여러 곳을 찾아다니면서 어, 이렇게 해야 되는 애들인데 그렇잖아요. 근데 저는 뭐 그러려고 데려온 것도 아니고, 또 다행인 거는 또 저희 사무실에 대형 새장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 아이가 날 수 있을 때까지 그 새장에서 케어를 할 생각입니다. 현재는 지금 날지를 못하고 얘가 이렇게 만져도 가만히 있어요. 이거 봐. 되게 얌전하잖아. 그러니까 자기를 살려줬다는 걸 얘도 알고 있는 거예요. 그치? 그게 아니라면 얘도 이렇게 만지면은 엄청 난리를 치겠죠. 근데 진짜 얌전해요. 아이고, 이거 봐, 이거 만져도 되게 얌전히 있어. 아이고, 어쩌다 떨어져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아이를 그냥 그 자리에다 방치를 하면은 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보다, 보다시피 얘는 야생조인데 사람에게 만져도 가만히 있고 뭐 이렇게 막 뛰어다니거나 뭐 이러지도 못해요. 그런 상황에서 고양이한테 발견되면 그냥 바로 먹잇감이 되는 거예요.
아무튼 좀 말이 좀 길어지긴 했는데 아무튼 이런 상황이 있어서 또 한, 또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담게 됐어요. 또 저 같은 경우는 이 생물 관련해서 좀 여러 톡방에 들어가 있는데, 어, 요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까치를 <laughs> 구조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지금이 이소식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까치를 이렇게 데려와가지고 케어를 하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저도 일단 내일 보호센터에 전화를 해보고 제가 케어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은 잘 케어해서 자연으로 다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근데 저 솔직히 까치를 <laughs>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심지어 까치를 이렇게 만져본 것도 처음이에요. 뭐 솔직히 살면서 이런 기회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진짜 좀 신기하긴 한데, 참 이렇게 새끼 까치를 이렇게 보는 것도 처음이고 만져보는 것도 처음이고 되게 얌전해요 진짜. 가만히 있어. 괜찮아요. 에휴, 어쩌다가 떨어져가지고, 응? 아마 뭐 빠르면은 일주일, 뭐 늦으면은 한 이 주 정도 뒤에는 이제 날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 영상 여기서 찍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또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아무튼 여러분들도 이런 상황이 오면은 저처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뭐 이렇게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뭐 본인이 케어 못하겠다 그러면은 어, 야생동물보호센터에 전화해서 어, 이러한 애가 있다, 야생동물이 있다, 케어해달라 하고 하면은 뭐 대부분 받아줄 거예요. 야생동물보호센터인데 어, 구조된 야생동물을 방치한다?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